이번 시간에는 이항정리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. 이항정리가 뭐냐면 이항, 항이 두 개 있다는 뜻이잖아. 그러니까 두 개를 뭐 3승한다, 4승한다 이런 걸 전개하면 어떻게 되나 뭐 그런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만약에 a 플러스 b에 5승이 있다고 쳐봐. 그럼 a 플러스 b, a 플러스 b 이렇게 다섯 개가 있겠지. A 플러스 b의 5승은 이런 걸 다섯 개 곱한 거란 말이야. 다항식의 곱셈이란 게 원래 이런 거예요. 이렇게 다섯 개의 묶음이 있잖니? 그럼 여기에서는 A가 나오든지 B가 나오든지 둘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거야. 가령 예를 들어서 그래서 A, A 둘 중에 하나, 여기는 B 나오고 여기 다시 A 나오고 B 나오고, 그럼 얘네들이 이게 다 곱해졌다고 치면 얘는 A가 3개, B가 2개니까 A 3승 B제곱 뭐 이런 녀석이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라 모든 경우가 다 나올 수 있잖아, 그치? 총 5번을 뽑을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일종의 조합 비슷한 게 느껴지죠? 5번을 총 뽑을 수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A 한 번, B 4번 뽑았다. 그럼 A, B 4승 뭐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만약에 A만 5번이다. 그럼 5개 중에 전부 다 5개를 A만 뽑아야 될 거 아니야. 그쵸? 만약에 A는 4번 뽑고 B는 한 번만 뽑아라. 그럼 요 다섯 녀석 중에서 누군가 한 개만 B고 나머지 4개는 다 A란 말이야. 그럼 5개 중에서 A를 4번 뽑아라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. 그리고 만약에 A 3승 B제곱이다. 그럼 요 다섯 녀석 중에서 누구 누구를 A 뽑을지 세 녀석을 뽑는 거야. 그럼 이런 식으로 생각했죠. 그리고 5개 중에서 2개를 뽑는다. 그리고 5개 중에서 하나를 뽑는다. A 1승, B 4승. 그리고 5개 중에서 전부 다 B만 뽑는다. 5C5, B의 5승. 뭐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할 수 있겠죠. 이해가니? 이거를 만약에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내보면 시그마 R은 0부터 5까지 A의 5승, B의 5승이 아니죠. A의 뭐 R승, B의 5 빼기 R승 뭐 이런 식으로 된 거잖아. 이해가니? 이렇게 뽑는 개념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. 그럼 이항정리 조금만 더 일반적으로 써서 5가 아니라 n으로 바꿔서 써보자. A 플러스 b의 n승이다. 그러면 비슷해요. ACN, A가 n개 있을 거고 ACN-1, A가 n-1개, B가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 아니야. 그래서 NC1, A의 1승, B의 n-1승, NC0, A의 0승, A 0승 하면 A는 하나도 없고요.
B만 n개 있어야겠지, 그치? 여기서 B만 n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알겠어요? 이 식을 알고 있어야 돼요. 써봐 하면 이렇게 쭉 쓸 수 있어야 돼. 그 다음에 얘도 시그마로 바꿨다고 치면 시그마 R은 0부터 N까지 그러면 ACR A의 R승 B의 N-R승 이렇게 생겼지, 그치? 그리고 요 R 대신에 N-R N의 R승 뭐 해도 B의 R승 해도 상관없어요. 둘이 똑같은 거야. R은 0부터 N까지 ACR의 A의 N-R B의 R승 뭐 둘이 같은 거예요. 어차피 이거 서로 대칭이잖아, 조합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다. 이 식은 뭐 얘는 숙달될 때까지 꼭 외워야 돼요. 꼭 다 외우세요. 못 외우면 안 돼. 필기 좀 하시고 다 외워. 지울 거예요. 외우세요. 그럼 여기에서 여기 좀 넘친 것만 좀 지울게요. 여기 좀 필기했죠? 멈추고 필기해. 그러면 여기서 A 대신에 1을 넣고 B 대신에 X를 넣었다고 쳐봐. 1 더하기 X의 n승 이렇게 생겼지 않니? 그러면 이 뒤에서부터 썼다고 쳐봅시다. 그러면 그냥 1이 있고요. AC1 X의 1승, AC2 X제곱, ACN X의 n승 뭐 이렇게 바뀌게 되겠지. 여기 A 대신에 1 넣은 거고 B 대신에 X를 넣어서 이게 다 전개를 한 거예요. 얘도 시그마로 바꿔서 써보면 R은 0부터 N까지 ACR의 X의 R승 그냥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여기서 B 대신에 X 넣고 A 대신 1을 넣은 거야. 알겠죠? 요 식도 알아야 돼. 써봐 하면 이렇게 쭉 쓸 수 있게 꼭 외우도록 하세요. 그럼 요 식에다가 위에 식에다가 X에다 1을 대입해 봅시다. X에 1을 넣으면 1 더하기 1이니까 2지. 여긴 2의 n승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다 다 1을 넣었어. 그러면 1 더하기 1이긴 한데 이것도 그냥 NC0으로 써봅시다. 요것처럼 그냥 NC0으로 써보자. NC0, NC1 X의 1승 그러면 그냥 1이지. NC2 그냥 여기도 X에 1 넣은 거니까 남는 거는 NCN 이렇게 생겼지, 그치? 그러니까 조합을 0부터 N까지 다 더하면 2의 n승이 된다는 얘기야. 예를 들어서 10C0, 10C1, 10C2, 10C 10 이걸 다 더했다고 치면 이거는 2의 10승이 된다는 얘기죠. n이 10이니까. 그러면 얘는 1024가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러면 이번에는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봅시다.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었어. 1 빼기 1이니까 0 되지, 그치? 좌변은 그냥 0 되고요. 여기는 1 더하기 마이너스가 되겠네요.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니까 nc 0으로 하자. 이거 nc 0 빼기 nc 1 플러스 nc 2 빼기 nc 3 뭐 이렇게 생겼고, 맨 마지막에는 마이너스 2의 n승 ncn 뭐 이렇게 생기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홀수항들을 다 왼쪽으로 넘겨. 그러면 nc1, nc3 홀수만 이렇게 왼쪽으로 넘어오겠지. 마지막에 뭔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 짝수는 가만히 있어요. 그럼 nc0, nc2, nc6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야. 근데 아까 요 줄에서 홀수든 짝수든 전부 다 더하면 2n승이 되잖아. 그러면 여기에서 얘랑 얘랑 홀수랑 짝수랑 같단 말이야. 요 두 녀석이 같은데 얘네 둘이 더하면 2의 n승이 돼. 그럼 이게 반반이라는 소리잖아. 그치? 그럼 2의 n승을 반으로 나눈 거, 2의 n승을 반으로 나눈 거. 그러니까 2의 n-1승이 된다는 소리예요. 즉 nc1, nc3 홀수를 다 더하면 2의 n-1이고 또 짝수만 다 더하면 nc2, nc4 다 짝수만 다 더하면 얘도 2의 n-1승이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. 이해가니? 여기에 있는 기본 공식들은 뭐 얘네들 많이 써보고 뭐 다 외워야 돼. 뭐 이렇게 해서 nc n에 b에, 아 이거 nc 0이구나. 아까 필기했죠? nc 0에 b의 n승만 남아요. 뭐 이런 것들은 꼭 외워두도록 하세요. 요 식도 이 식은 되게 많이 쓰거든요. 뭐 달달 외워야 돼요. 뭐 나중에 이거를 뭐 미분도 하고 적분도 하고 막 하거든요. 그러니까 요 기본 공식들은 꼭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. 여기까지 필기하고 좀 선생님 중요하다 한 것들은 좀 외워보세요.